외국인이네 심지어. 잣됐다. 그러면 카르마 해야겠다. 안되겠다. 갈리오 다이애나 정도는 할 수 있는데. 근데 그 둘을 다이아 티어에서 쓸만한 애들이 아니라서. 박아 일단 받고 생각해.
항상 정하세요.
문제는 큰일 났는데? 사람들이 던지는데? 근데 이거 상대방 수업한 거겠지 당연히. 세나가 원딜이겠고 나서스 <laughs> 서폿인가 보네. 뭐지?
안녕하세요.
게임은 잘 되는 것 같으면서도. 나이스. 아, 이기고 있지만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
안녕하세요. 우리가 감내한
돼지 같은 놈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돼지 같은 놈.
도와줄 애가 없어? 아하하하하. 아, 괜히 무리해서. 일단 전 이쪽 가요.
전통과 공존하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.
왜 이렇게 무리하지?
알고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그걸 서폿이 먹었어?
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.
먹어야 되는데?
놓치지 않을 거예요.
나이스. 죽으세요.
변화를 두려워하지
나이스. 난 빠진다.
얼마나 있었고? <laughs> 아하. 킬 좀 주소. GG. 아니, 뭔 게임 한 거냐. 상대 미드도 서폿 유저였던 것 같은데 결국은. 아, 근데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다 이런 게임. 기분은 안 좋다.